어서 오세요. 함께하는 행복 박시연의 다육식물 이야기. 오늘은 이십 년 매니아가 키우신 우리 식물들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매장 하시는 분, 그리고 오픈하시려고 준비하신 분들 계시죠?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이십 년을 키웠기 때문에요. 우리 식물들이 음, 좀 특이한 식물들, 그리고 창 종류라든지 이런 아이들도, 어, 일 세대 창들이 많습니다. 일 세대. 이십 년 전부터 시작하다 보니까 이십 년에는 아주 작은 식물들이 하나에 얼마씩 했는지 알고 계시는가요? 어, 지금 요런 식물들이 많이 착해졌지만은 예전에 이렇게 얼굴이 작은 식물들, 그진 요 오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식물들이 하나에 몇백만 원씩 했답니다. 그것도 줄을 서야만이 우리 구독자분들은, 어, 매장하시는 분들이 구매를 할 수 있었는데요. 자, 오늘은 그러면 매대는 두 개의 매대인데요. 아주 큽니다. 여기는 음, 매대가 아홉 칸에다가 삼천육백이죠. 삼천육백에 이십 년을 키웠는 우리 식물들이기 때문에 정말 사이즈, 사이즈가, 사이즈도 크지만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잘 다져졌습니다. 얼려심이죠. 이 아이는 얼려심이고요. 화분채 구매를 하셔도 되고요. 직접 화방하시는 분들, 매장 오픈하시려고 준비하시는 분들, 그리고 내가 다육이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분들, 지금 보시는, 어, 식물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요, 음, 라울이죠. 라울도 화분만 해도 지금 직경이 오십 센티미터가 넘는 화분입니다. 화분채 구매하셔도 되고요. 직접 오셔도 됩니다. 직접 오셔가지고 전체적으로 해서 구매를 하셔도 되고요. 나는, 아, 그냥, 음, 몇 가지만 구매를 하겠다 하시면은 제가 우리 매니아님, 어, 전화번호를 올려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것도 요 아이도 한번 보실래요? 진짜 목지라 목지라 화분도 한 이렇게 지금 보신 요런 큰 화분 같은 경우에도 다 일일이 하나하나 이제 맞춤을 해서 맞-, 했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집에 없는, 없는 수제 화분이죠. 공방 화분에다가, 어, 이쁜 게 해서 우리 식물들을 놓았습니다. 특이한 식, 음, 특이한 식물들도 되게 많고요. 지금 보시는 요 식물들 같은 경우도 좀 특이하게 생겼는데, 어, 제가 저까지는 가기에 손이 조금 모자랍니다. 지금 보시는 것도 다 이십 년을 키웠는 식물이니까 천천히 하나하나 보세요. 하나하나 보시고, 여기는 선인장을 좋아하시는 매니아입니다. 그래서 선인장, 창들, 아이들이 좀 특이한 아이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 천천히 한번 보세요. 천천히 한번 보시고, 어, 이제 개인 사정으로 인해 가지고, 어, 좀 축소를 해야 된다고 그러시네요. 음, 지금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님들 이렇게 특이하고 예쁜 아이들, 어, 천천히 한번 보시고, 지금 보시는 요런 식물들 있죠? 다 이십 년을 넘게 키웠습니다. 지금 보시는 춘병 같은 경우에도 어, 특이한 화분에다가 이렇게, 어, 늘어뜨림의 미학이라고 그러죠. 아주 아주 예쁘게 해서 늘어뜨려 놓으셨고요. 지금 보시는 식물들은 직접 오셔야 됩니다. 직접 오셔야만이, 어, 가져가실 수 있는 거고요. 음, 매니아님, 지금, 음, 이십 년 된 고수의 매니아님은 요런 아이들을, 어, 뽑아서, 음, 택배가 조금 힘드시다 그러시네요. 자, 지금 보시는 것도 이 아이가, 음, 개마고는 아닌 것 같고, 그렇죠? 아, 이 아이가 수잔나에입니다. 수잔나에. 수잔나에도 보시면 정말 사이즈가 지금 보시면 이십 센티미터가 넘고요. 음, 이 아이도 지금 꽃을 피웠습니다. 지금 창 같은 경우에도 오늘도 그전 한 달 만에 오셔가지고 식물들 이렇게 물을 줬다고 합니다. 어, 너리들이 진짜 예쁘죠. 이렇게 축축 늘어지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완전히 식물 자체가 고목화 되어 있습니다. 고목화 되어 있고요. 화분, 어, 화분채에서 구매하셔도 됩니다. 지금 보시는 식물은 라울이죠. 라울도 다 목질화가 너무 잘 되어 있고요. 수형 하나하나가, 어, 정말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성미인이고요. 지금 보시는 요 아이가 꽃이 피어 있는데, 음, 음, 어, 단해의 여왕입니다. 단해 여왕 같은 경우도 한 정말 오래되었기 때문에요. 요 지금 구근 같은 경우에도 팔 센티미터가 되고요. 단해 여왕이 요, 어, 행태랑 또 다른 행태가 있는데 그거는 조금 이따가 제가 보여드릴게요. 요 이 아이는 습셀리스 금이고요. 요즘 보시는 것은 선인장 같은 경우에도 보시는 것처럼, 어, 금이 들어있는, 어, 선인장이 금액이, 음, 많이 많이 높죠. 요런 아이들, 어, 요즘 선인장이든 식물이든 관엽이든 다 금들이 가격대가 조금 있습니다. 다 지금 보시는 이십 년을 넘게 키우는 식물이기 때문에 특이하고 우리나라에서 구하기 힘든 식물도 있습니다. 어, 선인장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음, 아마 딱 보시면 아실 겁니다. 이렇게 특이하고, 어, 이쁜 아이들이 정말 여기 우리 매니아님이 하나하나 손수 예쁘게 이렇게 갖고 넣었었고요. 지금 보시는 요 아이도 정말 특이하죠. 개마옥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개마옥은 아닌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보시고 지금 사이즈가 화분도 일일이 화분도 한번 천천히 보세요. 뒤쪽에 있는 이렇게 큰 선인장에 있는 심어진 하-, 있는 화분도 제가 조금 전에도 언급했지만은 보시는 아이들은 다 하나하나, 어, 맞춤으로 해서 만들어 놓은 화분입니다. 그래서 화분도 국내에는 없습니다. 국내에는 없고 지금 보시는 요렇게 큰 사이즈의 선인장 있죠. 요 아이가 지금, 어, 일 미터 한 이 미터 정도가 나올 것 같아요. 요런 아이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금들이 가득가득 차 있고요.
요 지금 식물 보이시는 선인장 같은 경우에도 제가 조금 전에 작은 선인장을 보여드렸죠. 요 선인장도, 어, 금액은 어마어마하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좀 특이하죠. 저도, 음, 특이한 우리 식물들을 지금, 지금 뭐 우리 구독자분들 덕분으로 예쁜 아이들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식물 같은 경우에도 어, 일 세대 창이기 때문에요. 이름은 모른답니다. 다 지금, 어, 이십 년을 키웠기 때문에 식물 자체가 금액이 어마어마하게 해서 구매를 했던 식물입니다. 어, 이 아이들도 화분채 구매하셔도 되고요. 어, 화분감, 화분이 조금 부담스러우시다 하시면 직접 오셔가지고, 음, 조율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이 아이는, 어, 할로윈 철화대고죠. 할로윈 철화도, 어, 레드 화분에다가 심어져 있고요. 제가 천천히 천천히 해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식물들은 다 사이즈가 큽니다. 지금 화면상으로는 작게 나오는데 지금 보시는 건 다 자연군생이고요. 지금 화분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직경을 재었을 때 화분도 이십이 센티미터 화분입니다. 그러면 다섯 개의 식물들 이렇게 사이즈 있는 화분들이, 어, 식물이죠. 이 아이들 창들 같은 경우에도 특이한 식물들, 일 세대, 일 세대의 식물들이 가득가득 차 있습니다. 저도 이렇게 특이한 아이들, 어, 진짜 특이하죠, 그렇죠? 묵은둥이다 보니까 묵은둥이만의 그 특색들이 있고요. 음, 요런 아이들 다 금들이 다들 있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제가 하나하나, 어, 사이즈까지는 재드리지는 못하겠지만 직접 한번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는 직접 우리 매니아님한테, 음, 연락하셔가지고 조율하신 후에, 어, 가져가셔도 됩니다. 화분도, 화분도 특이하고 이쁜 아이들이 많기 때문에요. 음, 오시면은, 어, 정말 이런 화분들도, 어, 나중에 소장 가치가 있겠구나 생각하실 거예요. 지금 보시는 것은 이 아이도, 음, 멕시코 자이언트인가요? 분분히 지어줄 수도 있고요. 그렇죠? 자, 한번, 한번 꼼꼼하게 한번 보시고요. 식물 같은 경우에도 제가 전체적으로 해서 샷, 샷을 해서 보여드려 볼게요. 요런 아이들 정말 특이하죠? 자, 아보카도 크림입니다. 아보카도 크림이, 음, 아보카도 크림이 목질화가 정말 잘 되어 있죠. 아보카도 크림. 지금 이 아이는 당선이죠. 당선. 제가 이름을 아는 범위 내에서는 가르쳐 드릴게요. 자, 자보금 들어가고요. 이 아이도 뭐 투구처럼 생겼는데, 좀, 그렇죠. 이 아이는, 어, 이름이 보라색을 띠고 있죠. 그렇죠? 지금 뭐 아마 하나하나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으로 요렇게 사진을 한번 보시고요. 두 개의 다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정말, 어, 선인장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정말 기회의 찬스일 것 같아요. 정말 이쁘죠. 이런 아이도 이름이 뭘까요? 인디안 반선인가요? 자, 지금 보신 티피 같은 경우에도 완전히 묵었죠. 이런 아이들 하나하나 이쁜 화분에 심어져 있고요. 이 아이는, 어, 아메스트로 갖고, 그쵸?
지금 보시는 것은 온솔로우입니다. 온솔로우 완전 묵은둥이죠. 온솔로우 이렇게 보시면 목질화가 정말 잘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도 한번 보시고, 자, 천천히 갈게요. 이 아이는, 어, 뭉크, 뭉크 같네요. 그쵸? 뭉크. 그리고 이 아이는 또 다네아 여왕입니다. 조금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그 다네아 여왕 꽃이랑 또 틀리고요. 철화 같은 경우에도 보시는 것처럼 깨알사지처럼 이렇게 해서 정말 예쁜 아이들이, 이 아이도 화분이, 화분 직경이 지금 삼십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네요. 삼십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에 지금, 지금 보시는 이런, 어, 철화가 있습니다. 철화가 있고요. 거진 다 군생으로 다 이루어져 있네요. 제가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요. 이 아이는 아메치스가, 아메치스 있고, 이런 스타일로 보시고, 이 아이는 백봉이고요. 백봉. 자, 지금부터 시작해서는 그러면 제가 아주 특이한 선인장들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어, 사이즈는 다 사이즈가 너무 크기 때문에, 자, 지금 보시면 이 아이도 정말 특이한데요. 오, 식물 자체가 화분이 지금 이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있습니다. 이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이렇게 생긴 화, 생긴 이 아이도 꽃이 피었다가 진 것 같아요. 제가 천천히 안, 앞으로 당겨 오겠습니다. 자, 이 아이도 금이 들어가 있는 식물인데요. 식물의 사이즈만 해도 거의 십육 센티미터 정도가 나옵니다. 십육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고요. 자, 하나하나 천천히 한번 보시고, 옛날에는 진짜, 어, 이십 년, 이십 년 전, 십 년 전에는 요런, 요런 아이들 정말 금, 정말 보석이었죠. 그죠? 지금 이, 지금 아이는, 지금 보시는 것은 이 아이는 아프리카 식물이죠. 아프리카 식물. 요런 아이도 고목이기 때문에요. 한번 직접 한번 보실래요? 얼마나 고목인지. 요런 스타일도 있고요. 제가, 음, 천천히 한번 잡아 드릴게요. 저 손까지는 제가 사이즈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보시고, 어, 우리 여기 고수님한테 조율하시면 됩니다. 자, 요런 스타일 아이는 네 개 정도가 있고요. 어, 여기는 직접 오셔야 됩니다. 직접 오셔야 되고요. 이 아이는 가시 같아요. 오, 가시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사이즈가 이 아이는 둥글 링처럼 사이즈가 있는데 이 아이도 지금 화분이 이십오 센티미터 화분 들어있습니다. 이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이런 식으로 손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이런 스타일도 있네요. 자, 선인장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특이한 선인장, 희귀한 선인장, 옛날 오래된 선인장들, 음, 이십 년을 키웠기 때문에, 어, 이렇게 귀하기, 음, 구하기 힘든 식물, 식물들이 많이, 많이 있습니다.
또 이렇게 생긴 식물도 있네요. 지금 보시면 갈색의 식물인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요 아이도 화분이, 화분도 삼십 센티미터 화분에 있는데 식물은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가 되었네요. 자, 요런 스타일. 이 아이가 공작한인가 아마 그럴, 공작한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이 아이가 사이즈가 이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있고요. 또 요렇게 손톱이 얘는 또 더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앞으로 당겨 올게요. 어, 진짜 매장하시는 분들 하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정말 세월을, 세월을 말해주죠. 또 선인장 꽃이 또 피면은 또 정말 이쁘죠, 그쵸? 어, 색색별로 해가지고 선인장 꽃 본다고 선인장들 많이들 키우시죠. 이 아이도 정말 희한하게 생겼습니다. 진짜 개불같이 생겼어요. 이 아이는 정말. 천천히 한번 보세요. 진짜 그렇죠. 이 아이도 가시가 요렇게 생겼네요. 자, 직접 오셨, 오셔서 어, 보실 분은 제가 전화번호 놓, 올려놓을 테니까 직접 전화하시면 됩니다. 이 아이도 꽃망울을 이렇게 뭐, 머금고 있는 건가요? 사이즈가 이렇게 큰데 지금 보신 식물의 높이가 지금 나오는 게 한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네요. 그리고 이런 스타일도 있고요. 자, 이런 스타일. 도깨비 뿔처럼 생겼습니다. 자, 야, 이렇게 생겼습니다. 특이하죠, 그쵸? 그리고 또 이런 스타일. 이렇게 한번 보시고, 사이즈는 다 큰 대품 사이즈입니다. 이런 스타일. 어마어마하게 크죠? 사이즈가 어, 지금 화분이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려나요? 자, 화분 한번 재보, 식물만 해도 사이즈가 그냥 삼십 센티미터예요. 식물만 삼십 센티미터. 화분이 오십 센티미터 화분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런 스타일. 화분채 오셔가지고 될 수 있으면 화분채 채, 어, 가져가시면 더욱더 좋습니다. 화분도 다 맞춤이기 때문에요. 요 식물 사이즈에 맞게끔 만들어져 놓아져 있고요. 아우, 세상에 꽃 한번 보세요. 꽃이 너무 예쁘죠? 얘는 또 가운데가 이렇게 되어 있네요.
또 요런 아이들 왕비 내시금처럼 생겼는데요. 지금 보신 이 아이도 자연군생입니다. 잎장이 되게 짧아져 가지고 짧아져 있고요. 얘는 루비인가요? 리토스죠. 어우, 리토스가, 리토스가 지금 얼마나 오래됐으면 리토스 사이즈가 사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그리고 솜사탕처럼 생긴 요런 선인장도 있고요. 이 아이는 사이즈가 지금 나가는 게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이렇게 한번 보시고 다 이렇게 앞쪽으로 이렇게 당겨 갈게요. 특이하고 선인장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오래된 일 세대, 어, 이십 년 전부터 키웠던 거 정말 소장 가치가 있는 식물로 원하신다면 여기 우리 매니아한테 전화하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요 아이 진짜 희한하게 생겼죠. 특이하고 이쁜 아이들. 얘는 사이즈가 이 정도 나오고요. 얘는 뭐 황금인가요? 이 아이도 사이즈가 너무 많이 큰데요. 사이즈가 이십오 센티미터에 이십오 센티미터가 나와요. 자, 요런 스타일도 있고요. 선인장 좋아하시는 분들은 직접, 직접 오셔가지고 화분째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얘도 엄청나게 큽니다. 화분만 오십 센티미터. 옆에 요 아이, 요런 아이들 금이 어마어마하죠, 그쵸? 또 이렇게 자구도 나와 있고, 어우, 손톱 한번 보세요. 손톱이 완전히. 자, 앞으로 당겨 올게요. 사이즈가 너무 크기 때문에 쟤도 이렇게 돼 있고, 앞에 있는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앞에 있는 사이즈가 거진 이십팔 센티미터. 지금 화분 삼십 센티미터니까요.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죠. 자, 이런 스타일도 있고요. 창들 이런 스타일에 또 우리 또 특이한 선인장들.
리투스. 얘는 이제 분지 시작하네요. 그죠? 이렇게 뺑 둘러가지고 자연 자구를 달고 있고요. 자, 선인장들. 얘는 가시 선인장이네요. 그리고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또 생긴 식물도 있습니다. 사이즈는 다 대품 사이즈고요. 이런 스타일. 자, 선인장 좋아하시는 분들 직접 오셔가지고, 어, 눈으로 보시고, 어, 구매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아이는 돈 들어온다는 우리 또 염자네요. 그렇죠? 염자가, 염자는 한 세 개 정도가 있네요. 지금 보시면 여기도 염자가 있고요. 이렇게 큰, 대, 큰 사이즈 식물도. 사이즈 보시면은 이 아이 지금 화분, 화분 사이즈만 해도 지금 이십구 센티미터 화분이고요. 자, 식물 같은 경우에도 사십 센티미터 정도가 나옵니다. 완전 대품 사이즈. 제가 손으로 한번 살짝 잡아 볼게요. 손으로 살짝 잡아보면 제 손이 이렇게 제 손으로도 어, 굵기가 나오죠. 손 이렇게 잡았을 때, 그렇죠? 요 전달이, 요 선달이 정말 오래되었습니다. 이렇게 생긴 식물도 있고요. 어, 하방하시는 우리 음, 분이나 지금 시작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요런, 요런 이제 얼굴, 우리가 쉽게 말하는 얼굴 마담이라고 그러죠. 이런 아이들이 있으면 훨씬 더, 더 좋겠죠. 자, 지금 보시면 제가 전체적으로 해서 한번 보여드려 봤고요. 식물들 사이즈가 너무 크기 때문에 음, 이 식물 한번 보세요. 완전히 화분이 오십 센티미터입니다. 그러면 제가 전체적으로 해서 한번 차트를 한번 잡아 드릴게요. 지금 시, 시작하시는 우리 하방, 음, 사장님이나 그렇지 않으면 지금 이제 준비하시는 분들, 요런 아이들, 특히 선인장 같이 이렇게 큰 아이들은 얼굴 마담으로도 정말 괜찮죠. 얼굴에 이제 우리, 우리 키핑장이나 우리 매장에 들어왔을 때 얼굴에 꽃이라고 그러죠. 우리 구독자분이나 고객들을 맞이했을 때, 음, 꽃으로 해서 들어오는 부분이고요. 오늘 이렇게 해서, 음, 두 개의 다이, 이십 년을 키웠는 특이한 식물들 일 세대 창들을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보여드렸고요. 그래도 아메치스가 묵어가지고 정말 이쁘죠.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려 봤습니다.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